밖에 있다고?
응.
어, 그럼 이 층에 올라와, 링스님.
응, 닫아버렸어. 들어온다. 에카님 수류탄 던질지도 몰라.
그럼 피해야지 뭐. 아, 바로 앞으로 줄었네.
너무 좁아, 여기. 밖에 있어?
음, 몰라고. 이십사 초? 아, 애들 우리만 쪼고 있겠네 또.
밖에다가 연막탄 뿌렸어. 저기 백육십오 쪽에 연막탄 뿌렸어.
죽여, 죽여, 죽여.
안 보여. 저긴 안 보여. 그냥 뿌린 것 같아.
아! 아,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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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링스님, 일 층 아래. 우리 뒤.
어, 알았어. 내가 내려가게.
이제 근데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옆에, 옆에.
뒤에 있다고?
거기, 그쪽.
그거 나가야 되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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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봤는데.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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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저 집안에 있다. 오! 일 등이야!
수풀에 있는 걸 봤거든.
<laughs> 어, 대단해.
잘했지.
응.
수풀에 있는 걸 봤어, 내가. 기어가는 걸.
예. <laughs> 아, 이거 일 등 참. 링스님과 함께라면 잘하는구만.
오 킬.